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주식 고수의 반열에 올라라. 당신을 주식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필살기 고수외전.
네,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쫓는 수급 탐정 한용희 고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2차 전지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파헤쳐 주셔서 아주 시원하다 하시는 분들 많았는데요. 오늘 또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지난번에 2차 전지 꼭사주 종목이 오늘 이제 22%까지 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였었거든요.
이야. 네.
원래 목표 수익률이 이제 50%였는데 아직까지 좀 갈 길이 멀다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그 고수외전에서 갖고 온 종목들 알차고 그다음에 좋은 정보 가져왔으니까 꼭 시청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분야를 파헤쳐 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 한용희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 후 채널 추가해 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오늘의 주제, 자동차 부품 제2의 텐배거 시대 오나인데요. 아니, 고수님, 텐배거라고 하면 10배니까 1000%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야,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좋은데 자동차 부품주들 다시 화려하게 부활하는 건가요?
주식 투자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차화정이라고 해서 자동차, 화학, 정유 섹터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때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자동차 종목들을 보시면은 현대차가 이제 10만 원 초반대에서 25만 원까지 갔었고요. 기아차가 2만 원에서 거의 8만 원까지 갔었고, 그다음에 부품주로 대표된 이제 성우하이텍이 이제 한 6천 원에서 17,000원. 근데 이번에는 이제 2차 그 자동차 부품주들의 전성시대가 이제 머지않았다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세 가지 모멘텀이 있습니다.
오.
세 가지 모멘텀이 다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핵심을 제가 키워드로 하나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이 소리 소문 없이 제2의 전성기를 준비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 과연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을지 지금부터 키워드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첫 키워드 뭔가요?
첫 번째 키워드는 5년 동안 9조 원입니다.
5년 동안 9조 원. 9조 원을 번다는 건가요? 아니면 5년간 9조 원을 투자한다라는 건가요?
5년 동안 9조 원을 자동차 부품주들한테 인도 정부가 인센티브를 줄게라는 제도입니다.
야, 9조면 정말 어마어마한 투자 규모네요. 이 인도가 글로벌 자동차 생산 기지로 급부상한 이유 뭘까요?
인도는 글로벌 1위 인구 국가이다 보니까 근데 GDP는 사실 1인당 GDP는 좀 낮아요. 그래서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비싼 차는 아직까지 팔리기가 힘들다라는 거. 그러면은 저렴한 자동차를 먼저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럼 GDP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소나타나 그랜저급이 많이 팔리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급이 많이 팔리겠죠. 그래서 그 자동차 업체들도 한 번 투자를 할 때 대규모 투자를 하게 되면은 수십 년간 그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인도 정부가 자동차 부품사들을 이제 성장하고 육성시키기 위해서 PLI 제도를 좀 도입을 했거든요.
PLI 제도요?
네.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을 현지에서 인도 현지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은 현금으로 좀 인센티브를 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면은 점차 뭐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뭐 GM, 포드, 스텔란티스, 현대, 기아차 다 인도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 이 현대차와 기아도 인도의 이 PLI 정책의 대표 수혜 기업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이 현대차 그룹의 실적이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인도 시장을 좀 주목하고자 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현대기아차가 이제 인도 쪽에다가 또 상장을 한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2022년 기준으로 476만 대, 그러니까 중국하고 미국에 이어서 세계 3위 자동차 시장으로 좀 올라갔다라는 거죠. 근데 3위 자동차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동차 시장에 이제 막 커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아직 제대로 된 부품사나 완성차 공장이 많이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 시장을 과연 누가 먼저 먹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현대기아차가 지금 제너럴모터스의 텔레가온 공장을 좀 인수를 하면서 이제 현지 생산을 목표로 한 100만 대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현대기아차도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수급탐정 한용희 고수님과 제2의 전성기를 준비 중인 이 자동차 부품 섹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다음 상승 모멘텀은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 상승 모멘텀이 글로벌 완성차 1위.
글로벌 완성차 1위라.
네.
설마 또 테슬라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테슬라는 글로벌 1위는 아니고요.
<laughs> 네.
아직까지.
네.
제가 테슬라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인피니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2030년 안에 글로벌 1위 완성차 기업이 된다.
오, 정말요?
네. 저는 이 인피니언의 이 주장이 저는 근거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현대기아차가 미국에서 전년 동기 대비 해가지고 이제 12% 증가한 165만 대를 판매를 했거든요. 그럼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전기차 시장입니다. 2022년에는 전년 대비 해가지고 196%가 성장을 했고요. 그다음에 2023년에는 62%가 증가 이제 거의 10만 대에 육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합칠 때 현대기아차가 좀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고수님, 저는 이 국내 완성차 판매량이 늘었다는 소리가 왜 자동차 부품 판매량이 늘었다는 소리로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네.
당연하죠. 왜냐면은 <laughs> 자동차 부품사들이 완성차에 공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완성차가 많이 팔린다라는 거는 부품사가 그만큼 많이 필요하다라고 그 뜻이 맞습니다.
네. 자동차 부품주들 ten bagger 이거 가능하겠는데요?
그렇죠. 지금 실제로만 보더라도 지금 현대기아차의 주된 매출처가 어디냐라고 보시면은 미국 시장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현대기아차의 매출 40%가 나오는 부분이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가 잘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실적이 고스란히 이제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해외 판매량이 늘고 국내에서도 이렇게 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과거의 명성을 좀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자동차 부품주, 인도 시장을 등에 업고 미국 시장을 넘어서 세계 시장까지 집어삼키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 매력적인데요. 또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을까요?
세 번째 상승 모멘텀은 6월 달 시작이다.
6월 달에 시작이다.
네.
6월 달에 시작인 거는 휴가철이잖아요. 휴가철에는 부릉부릉 차 타고 여행 가야죠.
<laughs> 과거에 이제 휴가철에는 그 기름을 많이 쓰다 보니까 내연기관차가 많아서 정유주가 쭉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6월 달에 시작한 키워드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네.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네. 6월 달에 뭐가 나오냐면은 이 가이드라인이 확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때부터 제대로 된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이제 국민연금이 정부가 육성하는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저희도 동참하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국민연금이 뭐 1,000조 원이 넘는 수준의 운용자금이 있다 보니까 이런 steward code나 아니면은 자사주 매입 소각이나 이런 위주로 하는 기업들한테 투자를 많이 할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거죠. 사실 저 PBR 관련주, 가치주를 봤을 때는 이 자동차 부품주를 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완성차 업체나 아니면 자동차 부품주들 PBR을 보시면은 1배에서 0.5배 미만 사이에 다 머물러 있습니다. 그만큼 순자산 가치가 많고 주가는 아직까지 그만큼 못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수급을 또 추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최근에 외국인 순매수를 보면은 아직까지 외국인이 완성차나 자동차 부품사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이어지는 게 한두 달이 아니고 이번에는 좀 달라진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럼 고수님은 이 자동차 부품 대형주와 중소형주 중에 어느 쪽을 좀 더 매력 있게 보시나요?
저는 부품사들이 주가 탄력성이 좀 더 높다 보니까 부품 관련주들을 좀 많이 보셔야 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또 뭐냐면 내연기관차랑 전기차랑 둘 다 들어가는데 투자를 해야 된다. 지금 내연기관에 들어가는 부품사들은 사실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R&D를 축소하고 있고 결국 2030년, 2035년에는 내연기관을 없애고 다 전기차로 갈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공통된 부품이 들어가는 거에 좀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비즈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